안녕하십니까. 요즘 들을 다니다 보면은 이런 모습의 식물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. 이게 말랭이입니다. 말랭이가 씨방이 맺히고 지상부가 마른 모습입니다. 말랭이는 나물과 약재로 좋습니다. 봄철에 어린이 가수는 나물로 먹으면 좋고요. 또 크게 자란 지상부와 이 씨앗을 약재로 씁니다. 한방에서 이 말랭이 지상부를 석명이라고 하고요. 이 씨앗을 석명자라고 합니다. 맛은 달고 매우며 따뜻한 성질입니다. 네, 요즘 이 말랭이 씨앗을 훑어서 약재로 달여 드시면 좋습니다. 이 석명자 약효는 간과 비장경에 작용합니다. 보간 청간의 효능으로 간에 좋고 비뇨기 계통에도 좋은 약재입니다. 간을 건강하게 해주며 급성 간염을 치료합니다. 소변을 잘 나오게 해주고 방광염, 신장염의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이 석명자는 목적 종통이라고 해서 눈이 충혈되고 통증이 있으며 눈물이 흐르는 증상 치료에 효과가 있고요. 명목의 작용으로 눈을 밝게 해줍니다. 이 말랭이 석명자는 또한 몸속의 요산 배설을 촉진시키는 작용이 있어서 통풍의 효능이 있습니다. 이 말랭이는 허약해진 원기를 높여주는 이끼, 보기의 효능이 있습니다. 나물로 먹고 씨앗을 포함해서 말린 전초를 수시로 달여 먹으면 몸이 건강해지고 정력을 왕성하게 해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이 약재는 또한 피를 맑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서 중풍 등 성인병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고요. 살균작용으로 각종 염증성 질환에 좋아서 간과 신장의 염증, 자궁내막염, 백대하, 임질, 늑막염, 안질, 각종 종기, 몸속 염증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. 또한 산후복통, 신경통, 요통 등 통증 완화, 현기증의 효능이 있으며 열을 내리고 해독의 작용이 있습니다. 오늘은 말랭이 석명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